나만의 서재 만들기 꿀팁, 창의적인 책 수납을 위한 인테리어 꿀템 소개. 두닷 밀라노 천오백 북선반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십 단 구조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해요. 책이나 소품을 정리하기에 완벽하답니다. 특히 고급스러운 스틸 소재 덕분에 튼튼하고 안정감이 느껴져서 많은 책을 올려도 걱정 없어요. 조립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답니다. 고객들 역시 만족스러워하며 튼튼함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갖춘 디자인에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어요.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모서리가 둥글게 처리되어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드네요. 전반적으로 두닷 밀라노 북선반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아이템으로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것 같아요. 정말 매력적인 티어드 철제 회전 책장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책장은 공간 활용이 뛰어나서 좁은 방에서도 많은 책을 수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디자인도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답니다. 특히 회전 기능 덕분에 원하는 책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삼백육십 도 회전이 부드럽고 안정적이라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답니다. 조립도 간편해서 혼자서도 쉽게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수납력이 대단해요. 다양한 크기의 책들을 한 곳에 정리할 수 있어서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책장으로서의 기능뿐만 아니라 장식품이나 작은 화분 등을 올려놓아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만약 책이 많거나 공간이 협소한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시크펀 나무 모양 다용량 책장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우드 디자인이 따뜻한 느낌을 주고 공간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인테리어 포인트로 딱이에요. 조립도 간편해서 혼자서도 쉽게 할 수 있답니다. 튼튼한 구조 덕분에 책이나 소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고 특히 아이 방에 두기에도 아주 적합해요. 작은 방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고 크기도 알맞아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친구들이 오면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가성비도 뛰어나니 인테리어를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